네.
바로 하겠다고 여기서. 네.
음.
네. 맛있죠?
아, 역시 이쪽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고기 드실래요?
음. 베티양, 먹방의 진수를 좀 보여주고 있나요?
네. 네.
어떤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그래요?
아, 너무 잘 끓이시는 것 같아요.
아, 시청자분들도 일요일인데 주말에 식사를 좀 하시고 저희가 끝낸 요거도 맛있게 먹은 다음에
다 먹었어.
어, 베티 형 벌써 다 먹었네요.
짜파구리 보, 드셔보셨어요?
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네. 그거 잘 끓이세요?
잘 끓여. 또 우리 최군티비에 또 유명한 또 짜, 차파구리가 있거든요.
차파구리?
짜, 짜파구리.
짜파구리.
네.
음.
많은 분들은 아세요. 네.
음.
바로 가세요.
왜 안 드세요? 드세요? 맛없어요.
어, 의외로 별로 안 먹고 있어요, 우리. 어떻게 된 거예요, 용인?
아니 저 근데 원래 요즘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거든요.
어, 그래요? 왜, 왜?
일일 일식. 폭식, 그러니까 한 끼를 많이 먹어요.
<laughs> 아, 예.
진짜 많이 먹는데
이따 바비큐를 위해서.
아 그 그런 것도 그 뭐 모르겠어요. 뭐 지금 입맛이 없어요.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지금 남의 거를 한번 시식을.
아, 이거 어차피 여기 섞으면 이 맛이에요.
아. <laughs>
음, 그래. 이쪽 맛이야.
언니 장화신은 고양이 그거. 언니 장화신은 고양이 같아요.
역시 우리 여왕님
웨이 언니요?
네.
오, 그러네요, 눈빛이.
그쵸?
어.
라면 진짜 너무 맛있어.
당연히 이게 맛있죠.
배 안 고프세요?
네, 우리 여왕님과 같이 먹는 게 맛있죠.
아니요. 스윙스, 오늘 부산에서 오셔서 첫 끼인가요?
네. 어, 그때 아까 만두 한 두 개 먹고 지금 내 첫 끼 먹었는데
네. 어, 생각보다 좀 많이 안 드셔가지고 괜히 또 송이양이 옆에 있으니까 괜히 좀 이렇게 신경 쓰여서 그런 거 아닙니까?
네, 많이 안, 막, 안 먹습니다, 고기보다. 아.
아, 그런, 저는 그런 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요?
네, 옆에 예쁜 여자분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넘어갑니다.
네. 엄청 많이 드셨는데요, 지금?
아니에요.
지금 남의 것까지 뺏어 먹은 걸로 저희가 확인했는데.
그건 음모예요.
아, 음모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맛있게 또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희가 끝나는 대로 또 빌리언과 또 어, 소화를 한 뒤에 저희가 자그마한 여러분들을 위한 또 공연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공연 이후에 또 엄청난 바비큐 파티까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박 이일 함께 하시고 어, 티비 방송을 녹화해서 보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다운받아서 보시고 koonTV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함께 해주신 수천 분 감사드리고요. 네이버 다음에서 빌리언 검색 부탁드립니다. 오늘 네이버에서 빌리언 검색 올라가면 여러분들께 엄청난 또 선물 또 저희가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빌리언 많은 검색 부탁드리고요.
저희 라면 이거 맛있는 것 같아요.
배부른 게 아니고요. 옆에 여자분들이 있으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긴장이 돼서.
우리 공연 일곱 시 아니야 근데?
네.
맞아요.
밥 먹고 나면 두 시간이나 남는데?
어, 괜찮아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모르시죠?
그런가? 밥 먹고 좀 풀고 쉬면.
이렇게 빌리언과 함께 있으면 시간이 금방 가요.
아.
알겠습니다. 시간이 남으면 또 게임을 하면 되니까. 예, 좋습니다. 너무 또 못 쉬게 해가지고 제가 계속, 예, 오면서 피곤하신 분들도 있는데. 음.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오늘 여기 온 이상 여러분들은 다 프리예요. 놀러 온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편하게, 예, 편하게 화장실 갔다 분들은 화장실 갔다 오시고 너무 방송에 굳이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음.
그럼 이거 끝나고 내일 그러면 또 내려오고.
맛있네.
케이크 스타일 어딨어요? 부산, 부산.
부산. 저는 사실 서울 남자가 아닙니다. 어디에서 왔을까요? 맞춰보세요.
부산. 노량진. 충남.
충남.
음.
또 맞춰보세요. 찍어보세요. 그냥.
영 대전.
대전.
대구, 부산. 아, 이런, 네, 맞아.
네.
강원도. 대전. 저 대전이요.
그, 그, 근데 왜 대전이 많이 나왔죠?
대구. 전라도?
혹시
대전 사는 언니 있어.
아 대전 사는 사람하고 이렇게 좀 뭐 말투나 이런 게 좀 비슷해요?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왠지?
그냥 아 그냥 왠지 아 저는 전라도에서 왔습니다.
아, 전라도라.
네. 네, 저는 전라북도에서 와서 사실 대전이나 충남 쪽에 되게 가까워요.
전라도 어디?
전라북도 익산입니다.
아, 익산이요?
전주 있죠?
익산. 네.
네.
전, 누가?
아, 예, 저 이것만 먹으면 배부르니까.
전주 전주 출신 있지 않아요?
아, 저희 멤버 중에요?
네, 예.
아니요, 없어요.
그래서 못 찾아온 거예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서울이 가장 많은 걸로.
아니, 서울 한 명이에요. 저희 다 달라요.
서울 어떻게 되더라?
다 달라요.
강원도도 있었나?
강원도 슬기가 강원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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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고향 얘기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슬기가 강원도?
저,
어디죠?
아, 저요?
어디? 어.
저 강원도 횡성이요.
슬기님, 네.
횡성.
오, 오, 그 인물이 많네, 행성에.
맞아, 맞아. 횡성이었어, 맞아. 네. 베티는요?
저 일산.
아, 맞아, 일산. 어, 저 일산.
아, 일산.
어.
네.
어, 제니씨.
용인 수지요.
용인수지. 아, 그래서 아까 또.
오, 용인.
어, 그래요. 우리 기련 양은요?
저는 서울 서초동에 있습니다.
어, 서울 서초동.
오.
어, 태생이 강남이네요. 본투도 강남. 예, 그래요. 우리 송이는요?
전 대전이요.
대전, 그래, 대전. 부산. 어, 그러네, 부산이고 또. 좀 오늘은 좀 서울보다는, 예, 경기도 외곽에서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또. 음.
네, 맞아요.
저 안 물어보셨는데?
네? <laughs> 알았어.
따로
야, 오빠가 지금 정신이 없다. 열두 명을 인터뷰하려니까 좀 봐주라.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어. 그래, 레이야.
네.
Where are you from?
면만 넣고 끓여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국제화 중심도시 평택이요.
국제화 중심도시 평택.
네. 어때요?
네.
평택하면 미국이지.
서울이랑 한 뼘거리.
하나 더 가시죠.
네. 거기
미군기지.
아, 근데
송탄.
아, 송탄.
너구리는 다 먹을 것 같아.
네, 평택 옆에 송탄 있어요.
부대찌개.
네.
음, 평택.
그러면은 너구리 국물에
국제화 뭐요?
중심도시.
좋습니다.
너구리 국물에
International Center City.
네, 네.
좋아요. 예.
신라면 면 어때요?
좋아요.
뭐, 뭐 하신다고요?
너구리 국물에 신라면 면.
네. 너구리 국물에 신.
네.
<laughs> 어, 이게, 어, 뭔가 잘하시네.
아니 우리 저를 저를 어, 거부하셨던 기련님을 위해서.
음. 어.
<laughs>
<laughs> 아래 살짝 부족할 거야. 어휴. 아, 그러니까 오늘 또 고블린님이 와서 참 다행입니다.
뭐가 맛있어?
라면이요.
라면이.
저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요? <laughs> 좀 이상하다 이거. 어, 좀 안 좋다 이거.
아, 사, 바람이 또 살랑살랑 부네.
물이 물이 좀 섞어야 합니다.
물 여기. 물 여기.
네. 아, 그래.
이 라면 맛있는데? 그냥 맛있나 보네.
아, 그러면서 한 뭐지? 네.
지금 몇 그릇째죠?
왜냐면은 아까 이제 끓이면서 조금 물이 나가, 나가가지고 좀 빠졌을 거거든요.
언니. 한 제가 볼 때는 한 다섯 그릇째 된 것 같은데.
국물이. 조금만 계산하면 되고.
언니 면이 불었나 봐. 응, 면이 좀 불었.
진짜 베티가 제일 많이 먹네요, 그쵸? 어,
아유, 좋습니다.
그런가요?
어.
무럭무럭 자라나는.
의외로 여성분들이 많이 먹고 우리 남자 시청자분들이
아유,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어 일부러 지금 아, 내숭인 것 같아요. 지금 안 드셨죠 많이?
아, 진짜 저는 가보자.
예. 아니 뭐 이렇게 찌지 말든가 그러면 지금 백십오인데 지금 나 진짜 미치겠네. 나 지금 마음이 속상해서 그래. 괜찮아 진짜?
아, 네.
픽 쓰러지는 거 아니요?
아니, 저 안 쓰러져요.
안 쓰러질 거예요? 약속해요.
지방이 타니까.
지방이 있어서? 알았어요. 우리 또 우리 용인 형님.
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형님. 맞아 맞아. 왜 이렇게 또 안 드세요 오늘 또?
어, 아까 그 갈비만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갈비만두. 아 우리 내숭인 것 같은데 남성분들이. 어. 갈비만두. 예. 우리 지훈잼도 많이 안 먹어요.
예.
예. 좀 약간 옆, 옆에 기련 씨가 있으니까 긴장이 됩니까?
예.
아 긴장이 돼서 알겠습니다.
설레이지.
예, 어이 부채질을 서로 해주면서 많이 드셨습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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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해드릴게요. 저 괜찮아요. 괜찮으신데? 아, 저도 괜찮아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드시죠.
먹을 게 없어요.
드시죠.
먹고 싶어도 먹을 게 없어요.
조금만 기다리시지요.
저기 면 더 있어.
아, 어, 어, 막 널라볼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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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지금. 역시 먹는, 먹는 만큼 체력이 나오시니까.
아, 부채를 더 오랜만에 보네. 어.
조금만 있으면 이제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좋을 것 같아요.
살랑살랑.
내게 속삭여줘.
호.
저 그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One, two, three, four. 이런.
개인적으로 저는 살랑살랑이 더 좋아요. 네.
그래요. 살랑살랑을 더 타이틀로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시청자분들 의견이 많아요. 네.
음, 그 좀 발랄한 느낌 그런 게 되게 좋아요. 그 요즘에 그룹들이 좀 약간 섹시 컨셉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저는 좀 발랄한 쪽 좋아하거든요. 삼촌 팬이다 보니까 그래서 살랑살랑.
말 좀 걸고 해야지 제니 씨한테. 응?
말 그렇죠.
친구죠? 어, 친구야 얘기 좀 하고 그래요. 수줍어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음, 네.
너구리 맛, 너구리 맛.
악녀빠이긴 했는데 여자애들이랑 말을 마- 별로 안 했어요.
예. 아, 혹시 지금 이십일 년 동안
아예 그건 아니죠.
아, 있죠? 연애 경험은? 예, 그래요. 아유, 편하게 해요.
고등학교 때가 음. 중학교 때랑 <laughs> 고등학교 때는 진짜 여자애랑 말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대학교 가서도 이렇게
음. 아, 실, 바로 옆에 있는데 어때요? 실물로 보니까. 실물이 더 이뻐요? 아니면 화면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화면이 더
화면이.
너무 솔직했네. 아니,
예? 아니 근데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네, 화면이 더 이뻤어요.
연예인은 화면이 이쁘게 나와야지. 그럼 화면이 이쁘게 나와야지, 그쵸? 연예인이 화면...
아, 실물도 나쁘지 않은데.
아.
아, 나, 나쁘지 않은데. 예쁘셨는데 그래도 화면빨을 더 잘 받으시죠.
어. 아, 좋은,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어때요? 실제로 보니까 우리 슬기 씨.
실물이 더 이쁘신
실물이 더 이쁜 것 같다.
진짜예요?
네.
아,
네, 진짜로 실물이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실물이 더 이쁜 것 같다. 네, 그래요. 당당한 남자가 좋대요.
이제 당당해지겠습니다.
네, 당당하게. 네, 좋아요. 자, 이쪽엔 또 뭔가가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요?
좀만 익으면
많이 쫄아가지고 짤 것 같은데.
라면 좀 짤 것 같아.
네. 저도 짜고 매운 걸 좋아하긴 하는데 몸에 안 좋아요.
물 엄청 마시고 있어.
레이 씨는 오늘 이제 짝이 된 분이 기존에 좀 무브에서도 알고 지내던
아니요, 아니요.
아, 처음 봤나요?
오늘 이제 네, 무비 뮤비 그거 네네.
뮤비 때문에 얘기 좀 하시지. 얘기를 이렇게 안 하세요.
아, 네. 네, 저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어. 당황스러워서 네. 그래요. 올해 스물아홉이면은 오빠니까 어, 좀 리드해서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 레이가 심심하면 안 되니까.
네, 네, 저 안 심심해요.
그쵸?
네, 제가 리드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 팀 내에서도 좀 분위기를 많이 리드하실 것 같아요.
저요?
음. 분위기 메이커죠, 레이가.
아니요.
그럼 어느 분이 제일 리드를 많이 하세요?
제일 막 같이 있을 때 막 계속 웃는 거는 길현 언니가 아무래도 해피 바이러스니까 네, 그렇죠.
사실 처음에 인상은 조금 이렇게 약간 좀 무심해 보이는 그런 인상? 예, 일 수도 있는데 와, 의외로 또 이렇게 또 분위기를 이끄시는.
기련 씨가 첫인상은 약간 오해받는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어, 새침하고 도도할 것 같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알고 보면 어떻대요?
알고 보면 어, 어떤가요?
알고 보면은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해피바이러스예요.
음, 해피바이러스.
해피합니다.
맞아요.
그새를 못 참아서 생라면을 드시고 아, 같이.
같이 네.
네네, 그렇습니다. 실물로 여쭤볼 사람은 어, 우리 교희군, 스윙스군은 우리 성희 실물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당연히 더 이쁘시죠?
네. 아, 실물이 더 이쁘다.
당연한 질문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어, 하이파이브.
나오는 웃음이에요.
예, 예, 예.
드라마에 나오는 드라마에 나오는.
아, 예. 우리 지훈군에게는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 아니니까 바로 옆에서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밥도 먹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팔, 팔십팔 년생이죠?
팔십구 년생.
팔십구 년생이고 우리 기련 양이?
네네.
그러면은 동갑이잖아요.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어, 얘기를 또 많이 하신 거. 어떤 남자 같아요, 우리 지훈군은?
어, 아직 근데 많이 대화를 못 해봐서 좀
아니, 그래요. 지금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어, 먹을 걸 잘 챙겨주는 남자?
아, 먹을 걸 잘 챙겨주는 남자, 주방장 같은 남자. 알겠습니다. 영양사 같은 남자. 좋습니다. 네. 자, 드디어 우리 또 고블린표 뭔가가 나왔어요.
네네.
강철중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강철중님이 우리 빌리언 예전에 그 한강 방송도 예고편도 만들어 주셨던 분인데, 자, 채팅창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세계도기 한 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남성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한다고 해서 어, 최군님 말하니까 난 말하면 안 되겠, 아니 아니에요. 오디오가 겹쳐도 되고 너무 시끄러워도 돼요. 왁자지껄 상관없기 때문에 더, 물론 지금 아직 어색하겠지만 더 많이 얘기하십시오. 자, 우리 강철중님, 아이고 선물 감사드립니다. 우리 강철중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이고 구구구구구공 감사드립니다. 우리 강철중님 감사드리고요. 예, 강철중님, 우리 강철중님은 온라인에도 우리 팬분들 많이 있으니까, 아, 우리 빌리언 중에서도 누구 팬인가요? 우리 강철중님. 나는 딱 이 멤버 참 좋아한다 얘기해 주시면. 네, 아비님 팬클럽까지 반갑고요. 네, 강철중님.
좀 더 마지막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모든 걸.
레이님이요. 그러면 허, 레이님에게.
아, 이거 신라면 드세요?
네네네네.
레이님, 우리 채팅창에 강철중님이시라는 분이 전에 예고편도 만들어주셨던 분인데 레이님을 제일 좋아한대요.
네. 아, 진짜요?
네, 닉네임이 강철중님이에요. 팬카페에도 계시고요. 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라면 먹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레이라고 합니다. 저희 예고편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기 왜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못 오셨어요. 네.
아, 바쁘시, 바쁘셔서.
네. 다음에 또 일정이 되면 그때 또.
어.
네,
네, 다음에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레이 씨에게 인사를 받았습니다. 철중이 형님, 네, 레이 짱짱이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저희가 일박 이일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함께하고 있지만 온라인에 오히려 더 많은 분들이 사실 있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채팅으로 어, 요구하는 거 다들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채팅창 많이 글 올려주세요. 네.
저는 왜 저 실물 안 물어보나요?
그 실물 처음 아니잖아요, 형님. 그래.
저는 실물을 먼저 보긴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도. 예.
아, 근데 정말 우리 그 뭐 전 세계 어떤 광학 기술도 이분들의 미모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어, 어, 그래서 어.
이 말이 꼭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입다 입다더라고.
어.
<laughs> 음, 음, 음,
어, 좋아.
여기 딱 보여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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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네. 아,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좀 카메라가 있고 그러니까 조금은 어색하시죠?
아니요.
아, 괜찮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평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오래 있어 본 적 처음이죠. 또 생방송이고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들도 사실 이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게 사실 방송인이 아니고서야 어색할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지금은 조금 어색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친해지는 시간이 있을 거니까 오히려 더 웃긴 게 만나자마자 너무 친하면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맞아요.
만나자마자 막 스킨십하고 야! 안고 막 이러면 그게 더 또라이 같지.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극히 어, 정상적인 지금 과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래 남자가 처음에 더 이렇게 친하게 하고 잘하면은 카사노바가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카사노바.
어.
근데 그게 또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네.
딱 봤을 때 그게 있어요.
저는 아니라는 거죠?
네, 아,
우리 레이 씨는 어때요? 나는 약간 선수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여자에 대해서 잘 아는 남자가 좋다. 혹은 나는 그래도 순수하지만 조금 쑥맥이라도 순수한 남자가 좋다. 네.
저는 첫 번째 거요.
아, 왜요, 왜요, 왜요?
그냥 여자는 좀 여자 마음을 잘 알아주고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연애 경험이 좀 많고 너무 좀 바람기는 있어도 오히려 거기까지는 좀 그렇다고 해도 네.
아니, 그건 또 아닌데. 네, 그건 좀 아닌데 그래도 좀 경험이 있어서 좀 여자의 마음을 좀 잘 아는?
음. 음.
그럼 나이 많은 남자예요. 그러면.
음. 그치, 나이 많은 남자들이 있죠, 아무래도.
노련하게. 송이는 어떤 것 같아요?
전 두 번째.
어, 두 번째. 어, 왜요, 왜요?
저는 그냥 같이 대화하면서 순수한 사람이랑 같이 막 대화하면서 같이 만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순수한 사람이 좋다. 아, 그러면 우리 스윙스는 되게 더러운 애거든요. 어, 저희가 야, 진짜 빨리 부산으로 가야지 이거. 아, 농담입니다. 농담. 이거 되게 순수해요. 예.
저 신고합니다.
예. 아, 저,
아까 아까 두 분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막 사귈 기세예요.
네. 어.
막 둘이 막 다, 다른 사람들 다 막 먹고 막 그러고 있는데 두 분 막 대화하시더라고요.
어.
대표님 어, 지금 위험합니다.
아니,
지금 빌리언
예.
송이 씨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니까
위험해요. 지금.
아, 알아가는 거니까.
저도 예, 알아보 하니까.
어, 그럼요. 예.
예.
알아가더라도 연락처는 알아보면 안 돼요. 알았죠? 사람만 알아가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 얼굴이 이게 뭐지?
아, 왜요, 왜요?
콩알탄인가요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지 이게? 뽀예요, 뽀. 어, 깜짝.
잠시만 화면 한번.
어, 특수분장. 아, 혼자 쓰. 아니 저기 뒤에 파워에이드를 얼굴에 색소로 먹었나?
네.
어, 이게 뭐지 이거 빨.
아, 제가 얼굴이 좀 탄 것 같아요.
<laughs> 알겠, 아, 알겠습니다.
예.
부끄러워서. 자, 이 질문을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련 씨는 어떨 것 같아요? 아까 했던 질문. 여자를 정말 많이 아는.
어떤 유형의 남자가 좋습니까?
네. 네.
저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네, 그냥 마음이 잘 맞고 그냥 이렇게 통하, 통하는 분?
어, 어떤 남자든. 네. 음, 뭐 순수한 남자든 아니면은 뭐 알겠습니다.
약간 이미지가. 네네네.
근데 왜 아까는 둘이나 까셨어요?
네, 아유.
<laughs> 제가 좀 짓궂, 짓궂었죠? 네.
<laughs> 네, 그래요.
뒤끝이신데요?
네. 우리 베티 씨는요?
전 뒤끝 없는 남자요.
<laughs> 어, 딕, 네네네.
농담이고, 네. 저는 여자 마음을 잘 알아주는 남자?
음, 내가 아 하면 어 하고 바다 가고 싶을 때 조용히 드라이브 가고 어 그런 남자.
음. 말 안 해도, 그렇죠.
백팔십은 아니지만 예.
말 백팔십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예.
은지야, 아, 베티야, 자꾸 <laughs> 사우디로 가야지.
아, 어, 요 사우디로 가세요.
사우디로 갈까요? 사우디로 가세요. 네.
예. 슬기 씨는 어때요? 슬기 씨는 순수한 남자를 선택할까요?
어, 네, 저는 순수한 사람 좋고요.
네.
그리고 저는 해바라기 같은 사람.
아, 나만 바라보는 남자.
저만 바라봐주는 남자.
연락이 잘 안 돼도 어, 내 여자를 믿고 기다리고 그런 남자.
네. 네. 그런 남자가 좋아요.
음, 평소에 기다리는 거 잘하세요?
네.
버스 몇 시간까지 기다려봤어요? 예. 예.
버스 한 1시간?
한 시간까지.
<laughs>
예. 기다리. <laughs> 광역버스. 예. 그쵸? 안양 갈 때 예, 서울 안양버스 한 시간 이상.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우리 또 제니스는요. 가장 또, 또 젊기 때문에 또 예.
저는 좀 푸근한 사람 좋아해요.
푸근한 사람. 그게 몸무게를 얘기하는 겁니까?
그 약간 그 김준현
아, 김준현.
네, 개그맨.
개그맨 김준현 씨. 아니 마동석 씨. 영화배우.
맞아.
어이, 어이가 없네. 마동석 씨.
아, 아, 약간 좀 푸근하고 재밌는 스타일.
아, 그건 아니고. 푸근하고 재밌는 사람. 우선 푸근한 거 합격이야? <laughs> 제, 제 재미만 가면 되는 거야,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네, 이런 질문. 제가 여성분들에게, 빌리언 분들에게 질문 다 했죠? 안 한 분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식사를 다들 하셨나요?
네.
마무리 하셨나요? 그러면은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고 잠깐 또 일어나서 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예, 일어나셔서 예, 저희 뭐 음료 같은 거 편하게 또 드시고, 네, 아유 이렇게 치우는 모습들. 네, 곧 마동석 성대모사 다시 어이 어이가 없네. 네, 했습니다. 뭐 뭐? 너 너 너 죽을래? 예, 예, 여기까지요.
자, 국물은 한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어, 사람이 많으니까 뭐 치우는 것도 뭐, 야.
저 혹시 그릇은 어디다가?